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실시간에 켜봐요. 양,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저희 언니가 지금 유튜브 어 그 이안을 보고 있어가지고 양해 부탁드려요. 자, 그러면 만져보도록 할게요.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소리 줄이라니까 말 더럽게 안 들어. 헤. 자, 해볼, 만져볼게요. 가만히 있어. 어? 됐나? 됐나? 됐어요? 눌러, 눌러. 이게 질겨가지고 되게.
아무도 안 들어왔어?
응. 일단은 다른 액괴로 바꿔볼게요. 자, 이거, 이거, 이걸로.
이 비가 많이
자, 저희 언니가 노래를 부릅니다. 와! 재밌게 들어보요.
비가 거리 위로 쏟아지면 흠뻑 젖고 말겠죠.
자, 이거를 요거랑 요거랑 섞은 거예요.
내 마음
자, 이거 한번 해볼게요.
머물러줘요 아직까지. 그대 없이 나 혼자 이 비를 맞기에 아직 어리고 조금 무서워.
혼자 이 비를. 자, 만져볼게요.
금방 그칠 거란 걸 뻔히 다 알면서도 그댈 찾네요. 이제 그만 다 그칠까. 이 빗물도 내 눈물도 비에 젖어 주위에 떠고 싶진 않아요.
이게 뭐 노래 콘텐츠야, 뭐야?
정말 언젠가 너무 차디 찼던 빗물이 따뜻한 눈물이 되어 흘러내리겠죠. 괜찮아요. 금방 지나갈 소나기죠.
자, 그리고 이게 마지막 영상이에요. 왜냐하면 저 유튜브 접을까 하기예요.
소나기죠.
사람들이 너무 구독 안 해줘. 맨날 구독 안 해주고 악플만 달 것 같아서.
소나기죠. 그런 감정이죠.
저 이제 유튜브 접습니다.
난 정말 만나 행복했던 말.
안녕. 근데 이거 다 뻥이에요. 안녕.